첨의 예수님, 말씀으로 신앙여정에 함께하는 최기홍 바르톨로메오 신부입니다. 오늘 말씀 산책에서는 프란치스코 성인의 기념일을 맞이하여 그를 만나러 갑니다. 프란치스코 수도회의 주요 상징 중 하나가 서로 교차하는 팔인데, 하나는 그리스도의 것이고 다른 하나는 프란치스코 성인의 것으로 각각 그 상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 프란치스코가 주님의 오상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 프란치스코는 오상보다 더 중요한 방법들로 그리스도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시대 속에서 성령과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가 낭만적으로 묘사하는 중세 이탈리아의 시대는 사실 참으로 어려운 때였습니다. 마을끼리 전쟁을 했고 인간의 삶은 피폐했습니다. 이런 세상에 프란치스코는 단순함과 그리스도적 사랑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는 천백팔십이 년 넉넉한 가정에 태어났고 약간 호사가였습니다. 전쟁에서 부상을 당하고 삶을 되돌아보기 시작하기 전까지 그는 자신의 특권의 세계를 즐겼습니다. 기도 안에서 그는 주님께서 교회를 재건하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는 처음에 주님께서 인근에 있는 허물어져가는 경당을 이야기하시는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후에 이것은 주님께서 프란치스코가 사람들과 교회의 삶을 새롭게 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이 분명해졌습니다. 그는 예수님께서 묘사하신 어린이의 단순하고 순진함으로 그리스도를 위해 모든 것을 포기했습니다. 프란치스코는 아버지의 사업을 포기했고 복음적 단순함의 삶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이탈리아와 유럽 전역에 영성의 불을 붙이는 불꽃이었습니다. 애석하게도 오늘날 프란치스코 성인은 정원에 있는 새 물통에 프란치스코로 희화되었습니다.
그는 확실히 하느님의 창조물들을 사랑했지만 그에 관해 이것보다 훨씬 중요한 것들이 많습니다. 그는 깊이 있는 기도를 하고 고행을 했습니다. 그의 청빈의 삶은 이 세상의 것들은 이용해야 하는 것이지 숭배의 대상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하느님께 받은 소명을 인간으로서 재산의 축적이 아니라 소유에서 자유로워지는 것으로 완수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프란치스코의 영성이 주는 매력은 자발적인 청빈의 수용보다는 단순한 삶입니다. 단순한 삶은 영적으로 부유하게 되도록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 우리 세상에 성 프란치스코의 위대한 선물은 우리가 누구인가라는 정체성이 우리가 무엇을 가졌는가라는 소유보다 훨씬 중요하다는 것을 깨우쳐준 통찰력입니다. 재산의 축적, 물질주의, 그리고 소비주의라는 덫에 걸린 세상 안에서 프란치스코는 삶의 단순함으로 하느님의 것들을 위해 자유롭게 되기 위한 참다운 자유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것은 모든 세대가 절실하게 필요한 근본적인 자유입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이고 전교입니다. 감사합니다.